여러분이 알고 있는 조동사 과거란 놈이 꼭 나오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좀 해주는 거예요. 자, 이게 왜 파워쌤은 왜 이거 가정법 if절을 얘기하면서 다른 선생님과는 틀리게 이걸 강조할까? 이게 핵심이니까요. 가정법 가르칠 때 if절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내가 장담컨대 얘기하는데 정말 공부 안 하거나 실력 없는 사람들이에요. 공부 안 하는 사람들이에요. 가정법의 핵심은 얘죠. 내가 분명히 뭐라고 그랬어? 가정법은 절대로 실현 가능해? 못해?
못해요.
못하죠. 반드시 뭘 갖고 있을 수밖에 없어? 후회를 갖을 수밖에 없다 그랬죠? 아니, 후회되잖아 지금. I would, uh, if I were a bird, I would fly away. 지금 얘가 갇혀있는 거야, 자기는. 그래서 그래서 난 날아가고 싶은 거야. 못 날아가는 거야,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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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집중. 그러니까 오늘, 그 다음에 다음 시간까지 하면 다 끝나. 이제 그, 저기, 변형 형태까지. 지금 여러분한테 나오는 건요, 이런, 이건 초등, 중등 학교 내신에나 나오는 공식이야. 어씨, 방금 전에 우동 먹고 왔더니 힘이 나는데요. 자, I will go. 뭐라고 해석합니까? 나 갈 수 있어. 아, 나, 나 갈 거야. 그죠? 어, 미안해. <laughs> I can go.
갈 수 있어.
갈 수 있죠, 그죠? <laughs> 갈 수 있죠. I shall go. 가야만 해. 그죠? I must go. 난 가야만 해. 됐어요? 모르는 사람 없잖아. 그래놓고 우리나라 영어에서 뭘 얘기해줘요? 자, 이것들의 과거형은 I would go다. 얘는 I could go다. 조동사 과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졸라 어이없죠. 나 여러분들 지금 볼 거야. 아니, 조동사 과거 맞잖아. 그죠? 저도 그렇게 배웠었어요. 그리고 배우고 있다가 정말 뒤통수를 맞았죠. 자, 분명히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제를 가르쳐 줄 때 과거 동사는 반드시 행동이 일어나야 됩니까? 안 일어나야 됩니까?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죠. 그래야 과거죠. 아, 과거에 행동도 안 일어났는데 그게 과거라고 그럴 수 있어? 똥 쌌던지 밥 먹었던지 잠을 잤어야 돼. 맞잖아. 그래야 과거 동사를 쓸 수 있다. 했잖아. 자, I will go.
나 갈 거야.
갈 거야죠. I would go는요? 어떻게 해석해요? 꽉 해석해도 여기서 멈추더라. I will go! 갈 거예요. I can go! 갈 수 있어요. 자, 그럼 I would go. 어, 어. could go. 어. 해석해보세요. 해석해봐. 좀 이상하지 않아요? 좀 되세요? 자, shall의 과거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shall의 과거는 should go야. 자, 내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냐면, 조동사는요, 절대로 행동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I will go. 갔어?
아니죠.
I can go. 갔어? I shall go. 갔어? 조동사는요, 현재다, 과거다, 미래다의 개념이 아니라 의지의 강약이에요. can보다는 will이 좀 더 세고, will보다는 shall이 더 세고, 세고, must가 좀 더 세고, 이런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사실은 정확한 표현을 한다면요, 의지의 조동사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거 들어본 적 있습니까? Be willing to. 숙어 배운 적 있죠? 뭡니까? 기꺼이 뭐뭐 하려고 하다. 그러면서 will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배운 적 있죠? 뭐뭐 할 것이다 하지만 명사는 무슨 뜻이죠? <laughs> 기가 막혀서. 너 계속 끄덕거렸잖아. 알고 있다고. 그러니까 명사는 뭐야?
우물. 아, 그 웨일이구나.
그렇지, will이지. will은 뭐죠? 의지와 유언장이라는 뜻이 있어요. 응? 왜 그 뜻이 나왔는지를 모르잖아요, 여러분. 원래 자체가 조동사, 특히 will은 의지와, 의지와 뭐, 의도를 갖고 있는 단어예요. 원래가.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시겠습니까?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 next. 그러면 이상하지 않아요? 얘네 분명히 뭐라 그랬어? would, could, should 이런 거 전부 다 뭐라고 불렀어요, 여러분? 물론 여러분 용어가 돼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불러드릴 거예요. 저도 그냥 조동사 과거인데 나는 정확히 얘기해가지고 조동사 과, 과, 조동사 과거가 아니라 후회의 조동사와 아니, 후, 겸손의 조동사라고 얘기해야 돼요.
갔어요? 조동사는 행동이 일어납니까? 갔어요? Could go. 자, I would go. 가려고 했다죠? Could go. 갈 수 있었다죠? Should go. 가야만 했었죠? 갔어요? 안 갔어요? 행동도 일어나지 않는데 어떻게 조동사 과거란 말을 함부로 씁니까? 이상하죠? 이상하죠? 그런데 얘네들은 전부 다 뭐죠? 현재 입장에서 보는데 그때 아, 가려고 했어. 가야만 했어. 갔어요? 안 갔어요? 안 갔어요. 안 갔다고요. 그래서 가정법의 핵심입니다. 후회잖아요. 두 번째, Will you help me? 도와주실래요? 좀 더 공손한 표현. Would you help me? 그렇게 배웠잖아. Can you help me? 도와줄 수 있어? 좀 더 겸손한 표현. 그 친구끼리 하는 거고. 좀 더 공손한 표현은 Could you help me? 전부 다 이상하잖아. 둘 다 다 미래잖아. 생각해봐. 도와줄 수 있니? 도와줄 수 있겠어요? 다 미래 아니야? 미래인데 어떻게 would, could를 쓰지? 졸라 이상하잖아. 그런데 어떻게 조동사의 과거라고 얘기할 수 있냐고? 겸손이죠. 청유고요. 제 말 딱 들으니까 여러분도 이해가시지 않습니까? 이상하잖아요. 근데 버릇이 조동사 과거래요. 앞뒤가 안 맞는 논리잖아. 그런 용어 자체가 잘못됐다는 겁니다. 조동사 과거란 용어는 과거 시제에 주로 이 단어를 많이 쓸 뿐이지 이게 무조건 과거만을 얘기한다는 건 아니라는 의도예요. 정확히 얘기한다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미래의 조동사는 사실은 의지의 조동사라 불러야 되는 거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조동사 과거는 사실은 후회와 권유, 청유의 조동사라고 얘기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야 잠시 후에 얘기하는 if가 없는 가정법에 대해서 이해가 됩니다. 그거를 설명하는 사람도 저밖에 없어요. 이게 핵심이야. 이걸 이해해야 돼. 자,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 자, 다시 한다. 자, 가정법에서 문법적으로는, 문법적으로는 시제로 나누는 거예요. 조건문을.
미래와 과거로. 이해 갔죠? 오케이? 독해적 입장에서는, 독해적 입장에서는 가정법의 핵심은 뭡니까? if절입니까? 아니면 주절입니까?
주절.
주절에서도 어떤 게 여러분이 알고 있는 조동사 과거, 선생님은 후의 조동사라고 얘기하는 바로 우쿠슈, 얘가 핵심이죠. 얘가 핵심이죠. 얘가 핵심입니다. 오케이? 자, 다시 정리합니다. if, if절이 없는 가정법은 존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당연히 있죠. 당연히 있죠. if절만 있으면 가정법입니까? 아니죠. 아니죠. 가정법의 핵심은 if절이야, 주절이야?
주절.
그럼 주절만 있어도 가정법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그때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후의 조동사, 여러분이 알고 있는 조동사 과거. 왜 내가 이 얘기를 했냐? 그 다음 거 들어가보세요. 바로 밑에 뭐가 있어? if가 없는, if가 없는 가정법 하고 돼 있지 않습니까? 잠시 쉬었다, 그러니까 요것만 잠깐 내가 설명을 하고, 예, 잠깐 쉬었다 할 거예요. 잠깐 쉴 거는데, 자, 자, 요거 지울게. 요거 지울게. 그래서 가정법이라고 해서 선생님도 존나 if절만 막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어느 날 선생님이 딱 들어오더니, 자, if가 없는 특수가정법이 있어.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죠? if절이 결국 가정법을 다 하는 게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뭐를 했냐면, 자, but for water. 이걸 딱 써주세요. 그 다음에 without water. <laughs> 외워. 프린트를 딱 주시면서 외워 그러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석해. 물이 없다면, 물이 없다면이야. 왜요? <laughs> 전 그다음부터 멘붕에 빠지기 시작했어요. 내가 알고 있는 영어가 다 무너진 거야. 첫 번째, if가 없는데 어떻게 가정법이 될까? 와. 두 번째, 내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요, 왜 이게 물이 없다죠? 왜 이게 왜 물이 없다면이 되지, 이게? 나는 그때 깜짝 놀랐어요. 나는 뭐라고 해석할게요? 그러나 물을 위해서는. 내가 이상합니까?
아니요.
Without water. 물이 없이죠. 그 다음에 다음날 보시니까 이거 가르치더라고. With water. 자, 물이 있다면이라는 가정법이야. 어? 물과 같이, 물과 함께인데. 존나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경험 하지 않았습니까? 하긴 뭐 경험을 안 했겠죠. <laughs> 저는 정말 궁금했거든요. 왜 얘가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것이냐. 오케이? 잠시 쉬었다가 그 다음 강의에서는 if절이 없는 가정법이 핵심이 무엇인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예.
유빈아, 나.